안녕하십니까. 작년에 저는 화성에 있는 토지를 친구와 공동으로 샀습니다. 이후 한국국토정보공사를 통해 토지를 측량하고 분할했습니다. 저는 분할한 토지에 상가를 지어 사용 승인을 신청했습니다. 그런데 시는 제 토지의 일부가 바로 옆의 임야와 겹친다고 승인해주지 않고 있습니다. 측량까지 한 땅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?
경기도 화성시에 있는 한 상가. 버젓한 외관에 비해서 인테리어조차 못한 내부 텅 비어 있습니다. 지은 지 일 년이 다 됐지만 이 씨는 세입자를 못 찾고 있습니다.
사용 승인 신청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라 임대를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.
지난해 초 이 씨는 친구와 공동으로 이곳에 땅을 매입했습니다. 한쪽은 친구의 땅, 바로 그 옆은 자신의 땅으로 나누기로 했고 이 씨는 한국국토정보공사에 분할 측량을 요청했습니다.
지적공사에서 나와 분할 측량을 했는데 그 당시에 옆 인접 임야와 한 사십여 평이 그 중복된 게 발견돼서 그, 그 당시에는 다시 들어갔다가 이십여일 후에 지적 정리가 됐다고 어, 다시 나오라고 해서 우리는 나와서 어, 뭐, 뭐, 그 사람이 지적하는 대로 말뚝을 다 우리가 받고
뭔가 깨름직했지만 지적 정리가 됐다는 공사 측의 말을 믿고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 후 이 씨는 건축 허가를 받고 상가를 지었습니다.
사용 승인을 냈는데 화성시청에서 어, 인접 임야와 땅이 겹쳤다고 사용 승인이 내기 어렵다는 말을 들었습니다.
한국국토정보공사를 통해서 다시 확인해봤습니다. 이 씨의 땅과 옆 임야가 사 미터 폭으로 겹쳐 있었습니다. 면적으로는 약 백사십 제곱미터 정도. 땅 분할 당시 측량이 잘못된 것입니다.
산 주인과 양보를 해가지고 이 미터 이 미터 양보를 한다 그러면은 지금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미터 팔십이니까 이 건물을 이 미터 양보하려면은 이 건물을 부셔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. 이거는 부실 수도 없고 너무 난감하고.
한국국토정보공사를 찾아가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물었습니다. 공사는 측량 실수를 인정합니다. 일제강점기에 만든 자료를 지금도 사용하다 보니 발생한 실수라고 합니다.
민원인 토지는 천이백분의 일 지적도로 관리되고 있고요. 이웃한 토지는 육천분의 일 임야도로 관리하고 있습니다. 근데 측량을 실시할 때는 천이백분의 일로 해서 측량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임야 육천분의 일을 천이백에 합체하다 보니까 겹친 현상이 벌어졌는데요.
한국국토정보공사의 실수로 많은 피해를 입고 있는 이 씨, 앞으로 어떻게 처리할지 물었습니다.
토지가 겹친 부분에 대해서는 그 토지 소유자 네 분과 같이 원만한 해결책을 마련해 가지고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해서 뭐 잘 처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측량 실수로 이 씨의 땅과 옆에 임야가 겹쳐져 있는 상황. 이럴 경우 피해에 대한 책임은 누가 져야 할까?
이 공사는 그 측량을 하는 데서 국내 유일한 기관이고 전문가입니다. 이런 전문가가 잘못된 측량을 했다는 것은 충분히 그 공사의 과실을 인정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과실로 인한 피해는 공사가 보상해 줘야 되는 사안입니다.
그런데 이 씨가 크게 아쉬워하는 점이 있습니다. 이 씨가 땅을 사기 이 년 전인 이천십이 년 피해를 막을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더 있었기 때문입니다.
이천십이 년도에 옆 산 임야 주인이 경계 측량을 신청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중복된 부분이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.
이천십이 년 한국국토정보공사가 임야 측량 중 땅이 겹치는 것을 발견해 이 사실을 화성시의 공문으로 알린 것입니다. 그런데 화성시에서는 이를 정리하지 않았다는 것. 화성시는 당시 담당 부서에서 공문을 확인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공사로부터 측량 자료를 직접 전달받지 못해서 이천십이 년 땅이 겹치는 것을 몰랐다고 합니다. 피해 보상은 추후 재판 결과에 따라 처리한다는 입장입니다.
공무원과 지적공사를 믿고 일을 했는데 이거 다음서부터는 이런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위축감이 있습니다.
한국국토정보공사와 화성시가 세심하게 일을 처리했다면 발생하지 않았을 피해. 이 씨는 혼자 피해를 감당해야만 하는 사실을 납득할 수 없습니다.
이 일로 경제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. 저는 관계기관이 요구하는 사항을 절차에 맞춰 성실히 이행했습니다. 관계기관에서도 책임감 있게 이 문제를 조속히 처리해 주시길 바랍니다.